자, 학생이 읽어보세요.
에이아이 시대 직업.
어, 학생 밑, 이 밑에.
역사를 보자.
그 에이아이에 대해서 많이 설명드렸잖아요. 아까 저기 뭐 하이테크니 뭐 로우테크니 했는데 또 재밌는 게 뭐냐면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생각은 에이아이가 이렇게 발전되면은 하이테크 직업이 없어집니다. 변, 예, 변호사.
어머!
변호사가 이제 어떤 사건을 이제 변호하고 이제 분석해가지고 논리를 만들어서 판사한테 뭐 우리 제가 맡은 사람이 이래 이래 합니다고 이제 호소하는 건데 판사도 에이아이가 될 것 같고 변호사도 에이아이가 될 것 같아요. 솔직히 얘기해서. 예. 회계사도 마찬가지입니다. 학생이 마찬가지예요.
그러면 이과가 좀 그렇게 된다는 말이에요?
예, 약간은 예, 그런 면이 있어요.
망.
물론 모르겠지만.
오케이.
그리고 의사는 좀 다른데 의사는 이제 손을 쓰고 좀 물리적인 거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로봇가 아직까지 인간의 육체만큼 세밀하지 않거든요. 좀 다른 얘기긴 한데 의사도 꽤 많은 부분이 약사도 그렇고 약국에서 약, 약, 파시, 약 하시는 분 꽤 많이 노, 이렇게 저기 없어질 것 같아요.
나 본과 갈 거야.
근데 반대로 몸을 쓰는 거는 그 몸을 사람 몸이 되게 정교하거든요. 그러니까 로봇으로 몸을 만들기 되게 힘들어요. 그러니까 로봇을 만들어도 아직도 제대로 달리거나 뛰는 로봇을 만들지 못해요. 우리 몸이 되게 만들기 구현하기 어려워요. 예. 그래서 오히려 로우테크는 생각보다 에이아이 시대에 잘 버틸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에이아이 모르죠. 근데 저도 솔직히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에, 어쨌든 그런 건 이제 차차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잘할 수 있으니까 해보시고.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. 요즘에 이제 젊은 친구들이나 지금 직장인들, 저 같은 사람들이 걱정이 되게 많은 게 뭐냐면은, 저는 참고로 걱정을 안 합니다. 근데 저 같은 삼, 사십 대 직장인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, 야, 십 년, 이십 년 뒤에 내가 한 일들을 다 에이아이가 하면은 난 회사 어떻게 생기지? 그런 걱정을 되게 많이 해요. 월급쟁이들이. 예. 근데 저는 조금 영업이랑 다른 의견이긴 한데, 저도 약간 그렇게 영업할 수 있죠. 근데 이제 솔직히 그걸 몰라요. 그래서 전에 얘기했잖아요, 제가. 기차가 처음에 생겼을 때 <clears throat> 마차 하는 사람들이 저 무시했다고 처음에. 그러다가 기차 막 다 막 제대로 막 성장하고 그런 거 보고서 마차 하는 사람 다 망해버렸다고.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죠? 어떻게 마차 주인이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죠, 제가?
도망가.
학생일 제가 뭘 해야 된다고, 마차 주인이?
마차 주인이요?
예.
주식.
아, 기억났다. 그 회사의 주식을 샀나?
예. 그렇죠. 기차 주식을 사라고. <laughs> 어차피, 어차피 내 사업이 망할 거면은 버는 돈 족족 저게 분명히 될 것 같으면 이, 이 회사 주식을 사면 되잖아. 뭐 이거는 자연스레 망해도 이게 뜨잖아. 해증이 되잖아. 해증이 이해됐죠. 어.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 할게요. 저도 미래는 모르겠는데 삼, 사십 대가 정말 걱정되면은 자기 일이 잘릴 것 같으면은 잘 돈 모아서 에이아이 시대에 좋은 주식 사서 이게 성장하면은 나는 회사 잘리지만은 주식이 크니까 먹고 살 거 아닙니까?
네.
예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제가 써놨죠. 역사를 보라고. 마차도 있었고 예전에 그 주판이란 거 아세요? 주판? 주판.
네. 수학 이렇게 해놓고.
예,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막 해가지고 막 계속해서 어, 그러니까 주판, 저, 저 때는 주판 학원 다녔어요.
어. 아직도 하는 일도 있는데.
이게 이제 수학, 그러니까 계산기보다 되게 빨라요, 어떻게 보면은.
어, 그런 걸 왜 따?
그러니까 순식간에 개, 어, 되게 높은 단위의 계산을 할 수 있어요.
응.
했는데 컴퓨터가 나오면서 이 직업을 가졌던 사람들이 다 없어져 버렸죠.
옛날에 주판 잘하면 상 받고 회사에서 되게 많이 썼어요. 근데 주판 컴퓨터가 나오니까 없어진 거잖아. 똑같이 사라졌어, 이 직업이. 예, 컴퓨터 때문에. 새로운 기술이나 새로운 시대가 가면은 발전되는 만큼 사라지는 직업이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을 역사를 과거의 사례를 잘 보면서 본인의 직업이나 여러분의 미래에 어떤 진로를 선택할 때 과거의 사례를 보면서 여러분이 잘 스스로 생각해 보시라고요. 답은 저도 몰라요. 예. 저도 제가 먹고 살기 바쁘기 때문에 모르겠는데, 근데 제가 대답은 아니지만은 참 좋은 팁은 드렸잖아요. 역사를 보시면 됩니다. 알게 되시죠? 예, 수업 마칠게요.